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양주경찰서는 밤 아홉 시 넘어 전화하는가? 국민에 대한 예의는 어디에? 대한민국 주인이 국민이죠. 그리고 저도 공무원 출신인데 공무원들이 밤 아홉 시 넘어서 전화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네, 특히 경찰이 밤 아홉 시 넘어서 전화하면은 아주 불쾌하거든요. 네, 그래서 전에도 김태원 감독님께 아홉 시 넘어서 양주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불쾌함을 드러낸 적이 있습니다. 또 오늘 아홉 시가 넘었는데 또 양주경찰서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저는 뭐 공삼일 이래 막 해서 무슨 여론조사기관이 이렇게 전화를 했나 했는데 이 양주경찰서입니다. 네, 그래서 양주경찰서는 밤 아홉 시 넘어서 전화하는 거는 예의에 어긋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국민, 이 나라 주인은 국민입니다. 경찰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적어도 이 공무원 근무 시간 있잖아요. 아홉 시부터 한 여섯 시 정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그 안에 전화를 하든 해야지. 국민들도 아홉 시 넘어서는 일찍 잠을 자는 사람들도 있고 또 자기 시간을 갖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죠. 자기 시간. 자기 시간을 가져서 이 시간에 어, 뭐 책을 보든 산책을 하든 그 자기 시간에 자기의 하루의 삶을 정리해야 할 이런 시간에 어, 이 밤 아홉 시 넘어서 전화하는 거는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의가. 이거 정말 이 태도를 고쳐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관료주의 사회 아니죠. 예, 그리고 경찰이 지배하는 무슨 공안 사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예절을 반드시 지켜라. 예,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전에도 양주경찰서에서 전화 와가지고 저한테 뭐 관등성명도 얘기하지 않고 뭐 나올 출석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뭐 이걸 답변하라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그래서 내가 그거 강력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도. 그래서 나한테 지금 강요하는 거냐, 알아서 행동하고 알아서 책임져라 분명하게 얘기를 한 바 있는데, 지금 양주경찰서 같은 경우에는 전 국민이 지금 뭐 전 국민은 아니겠지만 많은 국민들이 주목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양주시의 이 교주의 시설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자꾸 불미스러운 에, 그러한 보도가 터져 나옵니다. 그래서 양주경찰서를 많은 국민들이 주시하고 있어요. 주시하고. 그렇기 때문에 밤 아홉 시 넘어가지고 전화하는 행위들 이런 거 있어서는 안 된다. 이거 지금 몇 번째죠? 김태원 감독님한테도 했고 전에 저한테 계속 전화해가지고 출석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래서 제가 그때 전화를 여섯 번인가 했을 거예요. 받지도 않고 또 다음날 연락해가지고 그렇게 예의 없는, 네, 무례한 태도를 가지고 행동하기에 저도 강력하게 얘기를 했는데, 밤 아홉 시에 넘어서 전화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무례한 태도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길 바랍니다.